수학 성적을 올리고 공부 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꾸준한 학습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을 아깝게 놓치지 말고 노래 부르듯 암기해서 어디든 적용할 수 있도록 숙달시키는 것입니다. 이 실천 부족 때문에 항상 아쉬운 결과를 가져오죠. 수학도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기억시켜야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이 문제는 탄젠트 그래프의 점근선 방정식입니다. 이 점근선 방정식의 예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 탄젠트 x의 점근선 방정식은 x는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때 n은 정수입니다. 이때 n파이와 이분의 파이의 의미를 알아야 되겠죠. 자, 여기 이곳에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점근선 방정식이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 주어져 있습니다. 이 점근선 방정식의 구조는 n 앞에 있는 이 파이가 주기를 의미하죠. 주기. 그리고 뒤에 있는 것은 이 주기를 이로 나눈 표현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죠. n 앞에 있는 이 삼은 주기를 의미하죠. 주기 삼. 그리고 주기 삼을 이로 나누었다 했습니다. 자, 이로 나눈 이것은 처음 점근선을 얘기하죠. 탄젠트 그래프에서의 처음 점근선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여기 그래프에서 보면은 주기가 삼입니다. 주기가 삼. 주기가 삼인데 반을 쪼개어서 이로 나누면은 이분의 삼이 되죠. 그죠? 자, 이분의 삼이 처음 점근선이죠. 자, 처음 점근선. 자, 그래서 x는 삼 엔 플러스 이분의 삼으로 표현할 수 있죠. 점근선의 방정식을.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죠. 자, 마이너스 표현되는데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반대쪽이죠. 그죠? 역시 마이너스 이분의 삼도 점근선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삼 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중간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어도 점근선 방정식은 같아 얘기죠. 그죠? 변함이 없다는 얘기죠. 구조가. 자, 마이너스가 붙으면은 반대쪽에 있는 점근선이다. 위치만 다르다 뿐이죠. 점근선의 구조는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자, 지금처럼 기본 개념이 잡혀 있으면 이 문제는 별것 없죠. 자, 주기가 삼이라 했습니다. 주기가 삼이니까 주기는 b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b는 삼분의 파이 특수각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에프 일이 삼이라 했으니까 대입하니까 a 탄젠트 삼분의 파이 특수각이니까 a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a는 루트 삼이 나옵니다. 그럼 a분의 b는 구분의 루트 삼 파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기본 개념이 잡혀 있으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죠. 자, 이 문제는 기역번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주기함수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주기가 파인 함수입니다. 그리고 니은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기함수, 즉 원점에 대칭 함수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자, 이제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를 정리를 해봅니다. 에프엑스는 삼 사인 이를 앞으로 빼면은 이 엑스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되는데 이 말은 삼 사인 이 엑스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변형한 그래프다 이 말이죠. 자, 여기서 이는 주기를 관장하죠. 자, 그래서 주기는 사인은 이 파이니까 이 파이 나누기 이 하면은 파이가 되죠. 그래서 주기가 파이인 함수 맞습니다. 자, 그리고 니은은, 니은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기함수냐 물어봤는데 원점이 대칭이냐 물어봤죠. 자, 모든 실수 x입니다. 이 말은 항등식을 의미하죠. 모든 실수 x를 대입해서 성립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대입을 하는데 편리한 방법을 찾아봅시다. x 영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남아서 계산이 쉽게 되죠. 자, 그리고 또 x 대신에 파이를 대입하면은 이 파이가 되어서 또 역시 변형이 쉽게 되죠. 자, 그럼 이 두 개를 살펴보기로 합시다. 니은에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f하고 마이너스 x죠. 성립하는지 살펴보죠. 영을 대입해 봅니다. 삼 사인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죠. 사인에서 사 사면이니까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사인 삼분의 파이입니다. 계산한 결과입니다. 자, 그런데 에프 제로에 마이너스가 붙었죠. 그죠? 자, 마이너스가 붙으면 당연히 값이 다르죠. 자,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린 걸 알 수 있죠. 영 하나 대입함으로 해서 틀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개라도 틀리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 개 더 연습해 봅니다. 자, 파이를 대입하면은 삼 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됐죠. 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는 사 사분의 각이죠. 자, 그래서 사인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마이너스 삼 사인 삼분의 파이 되는 거죠. 계산한 결과입니다. 자, 여기에 마이너스를 곱하고 각도 마이너스를 곱했습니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삼하고 사인 각이 마이너스로 표현됐죠. 자, 이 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초선에서 마이너스 이 파이는 아래로 쭉 해서 반대편으로 돌죠. 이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 됐죠. 또 아래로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만큼 가니까, 가니까 사 사분면 역시 사 사분면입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그래서 삼 사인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 됐죠. 자, 이때는 결과가 일 사분면이죠. 자, 그래서 플러스가 됩니다. 삼 사인 삼분의 파이가 되죠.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가 붙었죠. 자, 그래서 틀린 거죠. 자, 이번엔 디귿입니다. 영에서 이 파이라는 범위가 주어져 있죠. 근데 이 그래프는 주기가 파이인 그래프입니다. 자, 그러면 영에서 이 파이라는 이 범위 안에 주기가 파이인 그래프가 두 개가 생겼죠. 자, 그러면은 먼저 y equal 삼 사인 이 엑스를 x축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한 그래프인데 평행이동하기 전 그래프 y equal 삼 사인 이 엑스가 x축과의 교점, 교점의 좌표를 살펴보면 이렇죠. 영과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에서 교점이 생겼죠. 자, 근데 여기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플러스 육분의 파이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두 합하면은 삼분의 십일 파이가 되는 거 맞죠? 자, 이렇게도 풀 수 있습니다. 자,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라 돼 있죠. 그죠? 자, 이 각을 세타로 치환을 하면은 삼 사인 세타라는 그래프가 되는 거죠. 삼 사인 세타. 자, 그러면 이 삼 사인 세타 그래프의 주기는 이 파이가 되죠. 그죠? 자, 이 파이가 됩니다. 그런데 삼 사인 이엑스 그래프는 주기가 파이였죠. 자, 그런데 삼 사인 세타라는 그래프는 주기가 이 파이가 됩니다. 자, 이제 주어진 이 전체 범위를 세타의 범위로 고쳐야 되겠죠. 자, 세타의 범위로 고치기 위해서는 x에 이를 곱하고 삼분의 파이를 뺍니다. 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와 삼분의 십일 파이가 되었죠. 그래서 세타의 범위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 세타의 범위 내에 삼 사인 세타라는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죠. 삼 사인 세타 그래프가 주기가 이 파이랬죠. 자, 주기가 이 파이이기 때문에 축과의 교점의 좌표, 축과의 교점의 좌표 세타 값이 주어진 이 범위 내에서, 주어진 이 범위 내에서 영과 파이와 이 파이와 삼 파이에서 나타나게 되겠죠. 자, 이제 x좌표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영일 때와 파이일 때, 이 파이일 때, 삼 파이일 때 풀면 되겠죠. 자, x 값은 육분의 파이와 육분의 사 파이, 칠 파이, 십 파이 되어서 전체 합은 삼분의 십일 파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 참이고 니은은 거짓이 되겠습니다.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